응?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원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귀여워. 사랑해. 자, 소원을 좀 빌어볼게요.
네.
음.
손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귀엽네.
우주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보는 거 기대할게요.
됐어요. 촛불 볼게요.
하 이렇게 해주세요. 하 이렇게. 하.
어, 바람 분다.
아, 초도 예쁘다.
응.
초 귀여워.
예쁘다.
귀여워. 나 팔십칠 년생.
하나, 둘,
하나, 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원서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축하해. 생일 축하해.
Thank you.
귀여워. 오늘 손 여러 가지
고마워요. 생일 축하 노래 준비됐어요? 네. 네. 왼쪽이 어. 네, 저음, 중음, 상음 맞춰서 한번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원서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고마워. 소원 빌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어떻게. 싸, 싸, 싸.
아, 오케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원서의 생일 축하합니다.
어, 소원 소원 빌게. 어, 오케이. 고마워요. 아, 진짜 이렇게 네. 그 진짜 축하해주러 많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지금 날씨도 많이 더운데 불구하고도 이렇게 많이 모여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어 뭘 많이 안 드린 것 같, 뭘 많이 안 드린 것 같은데 항상 항상 주는 사랑보다 받는 사랑을 더 많이 받아요. 그래서
아니요, 너 숨만 쉬어도 우리한테 행복이야.
원서 자체가 빛이야.
충분해, 충분해.
원서 존재가 선물이지.
뭐 저의 어떠한 모습도 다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보면서 항상 자존감도 많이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건강하게 있어주세요. 알겠죠?
네! 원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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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건강해요.
아프지 마.
걱정하지 마요.
아프지
우리 오래 보자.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하고요. 진짜 고맙고 소중하고 사랑합니다. 알겠죠?
사랑해.
사랑해. 생일 축하해.
사랑해요.
어, 포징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포징.
고소사.